전데이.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그 부산 지역 대학생 알바 실태 조사 관련돼서 이제 조사를 하고 이제 토론회를 진- 진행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돼 가지고 간단하게 인터뷰를 이제 저희가 요청을 드리러 왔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부산대 일반사회교육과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유형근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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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그 대학생 그리고 뭐 알바 노동자에 대해서 실태 조사를 하- 했는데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어, 그 알바권리 상담센터에서 이제 지난 이 년 정도 기간 동안 부산대 앞에서 어, 거리 상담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상담 과정에서 문제점들을 발견을 했는데, 아, 그것을 조금 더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좀 파악해 볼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음, 어, 얼마 정도 조사를 몇 명 정도 했는지.
아, 예. 지금 삼월 중순에 이제 어, 부산 지역에서 이제 청년들이 많이 일하고 있는 어, 네 개 지역을 골랐죠.
네.
그래서 어, 부산대 앞, 앞에, 그다음에 경성대 앞, 그다음에 서면과 남포동 일대 이렇게 네 군데를 어, 선정을 해서 어, 총 오백 명을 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음, 오백 명. 음, 그 분석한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요약해서 설명해 주신다면.
예. 어, 주로 이제 그 어, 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의 이제 청년층 아르바이트 어, 노동자들에 관련된 어, 것인데요. 거기 그 중에서 특히 이제 근로조건, 임금, 아, 이런 쪽에 이제 주안점을 두었고요.
음,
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우리가 근로기준법이나 최저임금법과 같은 이제 기초적인 어, 노동관계법이 얼만큼 잘 준수되고 있는지 관련해서 살펴봤습니다.
음. 잘 지켜지고 있던가요? <laughs>
어, 불행히도 어, 그렇지 않았습니다.
음,
어, 지금 이제 올 이천십육 년 최저임금이 이제 시급 기준으로 육천삼십 원인데요. 어, 지금 저희 조사 응답자가 오백 명의 평균 값을 보면은 육천백 원이, 육천백 원 정도 나옵니다.
음,
아, 평균은 이렇게 되지만 이제 이거보다, 그러니까 최저임금보다 아, 못 받는 사람들의 비중이 어, 전체 응답자의 어, 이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음.
근데 예, 그렇죠.
열 명 중에 한 두 명.
어, 특히 이제 십 대, 그 십오 세부터 십구 세까지의 그 십 대 청년들, 청소년들의 경우에 어, 삼십일 퍼센트가 이제 못 받고 있었고요.
음, 어,
어, 또 고졸 이하의 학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랄지 여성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더 취약한, 어, 집단일수록 이러한 이제 최저임금을 못 받는 사람들의 비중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취약. 음,
업종별로 보면은 이제, 어, 편의점의 경우에 절반 이상, 그러니까 오십칠 퍼센트가 못 받았고요.
어,
당구장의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피씨방도 한 이십삼 퍼센트, 아, 이런 식으로 좀 취약한 업종이 또 나타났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음, 이러한 그 법정 최저임금 준수뿐만 아니라, 아, 다른 점에서도 이제, 아, 문제점이 드러나는데요. 어, 가장 중요하게는 우리가 이제 근로계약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제, 어, 그 사장님하고 이제 근로계약을 할 때, 어, 근로계약서를 작성해가지고, 어, 반드시 교부를 받게 근로기준법에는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어, 그 아무리 짧게 일하더라도 그건 다 해야 되는 것인데요. 이것도 이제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이 근로계약서가 왜 중요하냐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임금이 체불된다든지 아니면은, 어, 법적, 법에 정해져 있는 근로시간을 지키지 않는다든지, 어, 아니면 어떤 무슨 뭐 산업재해를 입어가지고, 어, 무슨 이제 병원에서 이제 산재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어, 이런 그 서류가 있어야지 사실은 원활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것 근로계약서 작성 및 교부 실태를 살펴보면 전체 응답자의 사십 퍼센트만, 사십 퍼센트만 이제 작성해서 교부를 받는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만.
나머지, 어, 열 명 중에 여섯 명 정도는, 어, 작성하지 않거나 교부를 못 받는, 어, 케이스가 나타났었죠.
음.
또 하나의 측면은 이제 주휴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근로기준법에, 어, 규정되어 있는 사항인데요. 어, 주당 노동시간을 열다섯 시간 이상으로, 어, 이제 사업주와 약정을 한 모든 근로자들은 그 열다섯 시간을 만근을 하게 되면은, 어, 유급으로 그 휴일 수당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 액수는 이제 계산법이 따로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이 이제 단순히 시급만 이렇게 곱하기, 그 시급 곱하기 자기 일한 노동 시간 해가지고 받는 게 아니라, 아, 원래 정해져 있는 주 십오 시간 이상 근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플러스 해가지고 주휴수당이라는 걸 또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걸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음.
근데 이것도 이제 보면은 주휴수당을 받고 있다는 응답자가 그 자격을 갖춘 사람 중에, 어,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음. 받고 있는 사람.
예. 그러니까 대다수가 지금, 어, 사-, 쉽게 말하면, 어, 돈을 떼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주휴수당 자체를 모른다는 응답자가, 아, 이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특히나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성의 경우에, 또 오 인 미만 사업장 종사자의 경우에 이러한 그 주휴수당 지급비율이 더 낮습니다. 아, 이런 것도 이제 <clears throat> 특히나 이제 술집이랄지 편의점, 피씨방 이런 데 보면은 주휴수당 지급률이 어, 십, 십 퍼센트를 간 넘은 수준, 거의 못 받는다고 보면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 중요한 사실이 발견된 것은 뭐냐면요. 보통 우리가 아르바이트 하면은 이제 단시간 근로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파트타임 잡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어, 생각보다, 어, 근로 시간이 긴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법정 근로 시간이 사십 시간으로 주당 정해져 있는데, 어, 그 사십 시간을 넘어선 사람들의 응답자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음,
그 중에서 오십이 시간을 넘는다는 사람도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이 사람들은 주로 말하자면은, 어, 생계형 아르바이트를 하는 사람들, 생계를 위해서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 같고요. 남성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고졸 이하 학력이 많고 오 인 미만 종사자가 많습니다.
음,
예. 또 하나 제가 좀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은 근로조건과 관련해서, 어, 근로기준법을 보면은 소정의 노동시간을 하면은 일정한 시간은 휴식시간, 휴게시간이랄지 식사시간을 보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
휴게시간과 시-, 식사시간 적용 실태를 보면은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가 휴게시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식사시간도 없다 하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음. 정해진 시간에 밥을 거의 못 먹고.
예, 알아서 먹는 식으로 한다든지 하는 거죠.
음,
어, 더 나아가서 이제 둘 다 없다 하는 사람들은 열 명 중에 세 명꼴입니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기본적인 근로조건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이 청년 아르바이트생들이, 어, 그러면 이제 자기들의 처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느냐 물어봤더니 이제 가장 많은 사람들은, 어, 부당대, 부당하게 자기를 대우한 고용주들이나 사업주들을 좀, 어, 제대로 처벌을 해달라.
네. 음,
어, 이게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업주와 근로자들 한번 교육을 좀 제대로 시켜달라.
음,
이게 한 십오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시청이나 구청에서 좀 알바하기 좋은 지역 조성 사업 같은 걸 좀 해달라.
음.
아, 이런 게 그 뒤로, 뒤를 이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저, 전체적인, 어, 실태조사에 이제, 어, 요약을 해보면 이 정도면 됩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이런 부당한 부분을 사실 아르바이트 노동자가 개인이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는 쉽지 않은 거의 어려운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실태조사를 통해서 알바권리 상담센터에서는 좀 후속적으로 어떤 조치를 좀 준비하고 계획한 게 있으신지.
어, 이제 조금 아직 그 실태조사가 끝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아직 이제 뭐 명확한 사업 계획을 확정한 상태는 아니지만은요.
네.
어, 일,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이제, 어, 청년 아르바이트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지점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것을 어, 거리 상담이랄지 캠페인 활동이랄지 아니면 당국에 대한 어떤 좀 적극적인 근로감독을 촉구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사업, 기본적인 사업들을 하면서요. 그다음에 이제 그 전체적으로 어, 말하자면은 그 핵심 그 업종이랄지 아주 열악한 부분을 좀 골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고리가 무엇인지 이런 걸 한번 좀 강구해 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아르바이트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뭐 지자체라든지 정부 쪽에서 이런 제도적으로 좀 이렇게 개선이 된다면 좀 나아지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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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이제 근로감독의 활성화가, 활성화와 내실화겠죠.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근로감독의 법적 권한은 어, 지자체에 없습니다. 아, 그것은 이제 고용노동부에 속해 있는 것이고요.
음,
그래서 어, 구청이나 시청 차원에서 아무리 문제를 발견하더라도 어, 이제 처벌 권한을 갖는 근로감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지방 고용노동청에서 나와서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것은 당사자가 신고를 할 때, 아, 이제 그런 게 법적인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하지만 이제 문제, 하지만 어, 고용노동부에서도 어, 최근에는 이제 이러한 기초 고용질서 준수 어, 실태 점검 사업들을 많이 하면서 계도를 한다든지 또는 악질 사업장 같은 경우에 이제 처벌을 바로 한다든지 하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 제가 볼 때는 좀 적극적이고 좀 선제적이면서 예방적인 차원에서의 근로감독이 좀 이루어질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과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 부산시나 아, 이런 데에서 어, 말하자면 이제 청년 아르바이트 권익 보호를 위한 어, 독자적인 사업을 좀 벌여야 됩니다.
음,
아, 쉽게 얘기하면은 어, 노동법 홍보, 어, 교육, 그다음에 어, 직접적인 근로감독 못하더라도 어, 사업주랄지 아니면 상권이 밀집된 지역에서 어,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한 이제 홍보나 선전 활동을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어, 어떤 근로감독이랄지 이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방안들을 좀 강구해야 될 것이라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이제 어, 노동법에 대한 교육 또는 노동인권에 대한 감수성을 높이는 일입니다. 어, 일단은 이제 어, 편의점이랄지 뭐 제빵업종이랄지 술집 이런 사업주들의 경우에 어, 노동법이 뭔지를 잘 모릅니다. 아, 그것은 이제 청년 알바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어, 학교에서의 어떤 노동인권 교육을 훨씬 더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고, 또 어, 사업주들도 그런 노동법, 기초적인 어떤 노동법에 어- 자기가 준수해야 될 바가 무엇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겠죠. 예, 그런 사업들을 어, 지자체에서 좀 많이 해줬, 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실태조사하고 그리고 토론회 하면서 조금 생각했던, 느꼈던 점을 교수님 개인적인 그런 소감 아니면 느낌 좀 있으면은 얘기해 주시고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이 청년 아르바이트 문제 관련해서, 어, 어떤 노동의 권리가 제대로 보호받지 못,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알고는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공감하고 이 문제가 반드시 이제 좀 바로 잡혀야 된다는 그런 공감대를 갖고 있는 걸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아르바이트라는 그 아주 특수한 형태의 어떤 노동이라는 것이 어, 이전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용돈벌이랄지 아니면 사회 경험 이런 차원에서 어, 노동법을 안 지키는 것도 어떻게 좀 뭐 그냥 넘어가기도 하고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지만 아, 사실은 이제 점점 최근에 올수록 아르바이트라는 형태의 노동이 사실은 공식적인 임금 근로하고 별 차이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 많은 이제 여러 가지 학비의 문제, 생활비의 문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많은 청년들이 생계를 위해서 어, 아르바이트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투잡, 쓰리잡을 뛰는 사람도 많고요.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어떤 노동법을 적용받는데 면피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영역이 아니라 아, 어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식적인 어, 어떤 고용관계와 동일한 형태의 어, 고용관계라는 인식을 먼저 좀 할 필요가 있고요. 어, 그래야지 좀 사실은 이 문제가 어, 제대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음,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이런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